세면으로 가.
자, 앞산 전망대 갔다가
언니야,
이 앞산 갔다가 하산하는 전망대 도착했습니다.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딱 1시간이네. 13시 25분입니다. 앞산 658.7m 도착했습니다. 14시 8분입니다. 자, 오늘 대구 앞산 가기 위해서 이 차 길가에다가 차를 주차하고 시작합니다. 현재 시간 12시 25분입니다. 안지랑로 대구 앞산 출발합니다. 자, 멋진인생 제임스의 100대명산 플러스 50호, 드디어 50호. 자, 대구 앞산에 출발했습니다. 659m 대구 앞산 시작부터 무지하게 올라가네. 자, 12시 25분에 출발했습니다. 조심조심 다녀오겠습니다. 보문사 관음기도도량 보문사입니다. 보문사 앞에 대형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산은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가보겠습니다. 저도 여긴 처음입니다. 자, 안일사가 700m, 앞산 전망대가 1.6km입니다. 전망대 쪽으로 일단 가겠습니다. 전망대 가서 능선 타고 앞산으로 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 화장실이 크게 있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좌회전 해야 됩니다. 전망대부터 가려면은.
그럴 때는 언니는 그래 오늘 지금
자, 앞산공원 스토리텔링 잘 해놨네. 자, 현재 이 화장실 앞에서 이리 올라가서, 자, 앞산 전망대 갔다가
언니야, 언니야.
이 앞산 갔다가 하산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는 뭐 사람이 많이 와서 등로 정비 역수로 잘 해놨을 것 같아. 자, 전망대는 왼쪽이네. 길이 억수로 많네. 자, 안지랑거리에서 100m 왔습니다. 자, 앞산 전망대 올라가는 길은 자연 그대로 돌계단입니다. 이쪽은 정비는 잘 해놨는데 억책계단 이런 건 없네. 아이고, 연휴 동안 잘 먹었더니 힘듭니다. <laughs> 여기 앞산에 있는 안일사입니다. 안일사의 독경소리가 청아하게 들리네.
아주 좋은 자리 잡았습니다. 안일사 규모가 제법 큽니다. 자, 제가 온 길은 안일사에서 올라오는 길하고 만납니다. 그냥 안일사 길이 더 편할 것 같아요. 여기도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여기는 자연길이고 저기는 인공길입니다. 자, 가봅시다. 자, 관리사무소에서 800m 왔습니다. 기원 돌탑이 300m, 전망대는 거리가 안 나왔네. 자, 우측 전망대 600m 남았습니다. 좌측으로 가겠습니다. 아따, 박시게 올라옵니다. 자, 원래 앞산 전망 사람이 너무 많아서 산길을 찍을 수가 없네. 와, 여기 지금 앞산 전망대 올라가는 길인데요. 원래 앞산 전망대는 비파산 전망대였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앞산 전망대로 부르기 시작했어요. 비파산 쪽으로 해서 전망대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영상 찍을 틈이 없어요. 찍으려고 하는 사람이 없고 찍으려고 하는 사람이 없고. 원래 앞산 전망대는 비파산 전망대였어요. 근데 앞산이 옆에 있다 보고 앞산이 더 높다 보니 앞산 전망대로 불리고 있답니다. 올라가 봅시다. 아, 돌계단. 그래도 아주 관리를 잘 해놨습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자, 어느 정도 올라왔나 봐요. 평지가 나옵니다. 아이고, 여기까지는 빡시게 올라왔어요. 자, 이제 조망이 좀 나옵니다. 아니, 아까 도동쯤 올 때 안개가 작 껴가지고 조망이 하나도 안 나올 줄 알았어요. 좀 나오네. 감사합니다. 해가 떠서. 자, 전망대로 오르는 계단입니다. 여기 아주 신장로같이 넓게 해놨어요. 사람이 많이 오는가 봅니다. 자, 여기 전망대입니다. 전망대에서 정상까지 1km고요. 안일사에서 800m. 자, 전망대에 올라왔습니다. 야, 의자를 아주 희한하게 해놨네. 자, 그 유명한 앞산 전망대 토끼.
밥 먹어야지 쳐다보는 거야. 엄마 너 그리고 햇빛 가려주고 있잖아 지금.
자, 전망대 도착했습니다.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딱 1시간이네. 13시 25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앞산 전망대. 여기가 사실 비파산 전망대예요. 조망을 보겠습니다. 적당합니다. 아주 맑으면 더 좋을 건데, 팔공산 보일 건데, 그래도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요즘은 <laughs> 이렇게 나오는 모양이에요.
디지털로 돼 있어요. 실시간. 야, 아파트. 어디? 멀리는 안 보입니다. 동성로 4km. 별의별 게 다 있네. 자, 전망대 조망입니다. 대구 시내가 다 보입니다. 토끼 뒷모습. 앞산 전망대입니다. 자, 이쪽으로 해서 정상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목적지는 앞산 정상입니다. 자, 멋진 인생 제임스의 100대 명산 플러스 50호 오늘 앞산입니다. 지금 앞산 전망대를 지나서 정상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얌전히 <laughs> 인증하고 내려가겠습니다. 표현이 좀 그러네. 조심조심 인증하고 <laughs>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참 영상 찍기 힘드네. 저쪽이 앞산 정상이고요. 여기는 케이블카 타는 곳입니다. 원하면 되고, 원하면 다 되고, 원하면 다 되고, 이를 패러디했네. 자, 케이블카 상부 탑승장입니다. 상부 탑승장. 힘드신 분은 케이블카 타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정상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정상 쪽으로. 이거 대덕산성이네. 말발굽 모양의 포곡형 산성. 둘레가 3km나 된다. 자, 산성 정상은 뭔 말이야? 정상 1km고요. 산성이 3.2km네. 자, 여기서부터가 대덕산성인 모양입니다. 3km쯤 된다네. 자, 산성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앞산을 둘레로 해서 3km 정도 산성이 이루어져 있나 봐요. 고생들 하셨습니다. 자, 휴게시설을 억수로 잘 해놨어요. 거의 뭐 호텔급입니다. <laughs> 자, 저 앞에 정상이고요. 자, 전망 죽입니다. 오늘. 아유, 앞산 신령님 감사합니다. 제임스가 온다고 이렇게 또 전망을 이렇게 만들어주시네. 자, 저 앞에 산불 진화 장비도 있고요. 산불 조심합시다. 자, 군데군데 쉼터를 억수로 많이 만들어놨네. 그죠? 피크닉 <laughs> 등산로야. 아, 멋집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어제 비가 와가지고 어제 올려다가 못 왔는데 오늘 오기를 참 잘했네.
어제 갔으면 비만 맞고 갈 뻔했어요. 정체를 알 수 없는 건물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구의 역사를 선전하네요.
주인공은 쓰러지는 일보 직전
야, 이거 <laughs> 산꼭대기에 이런 걸 해놨어.
왕거미가 나타나 거미줄을 쳐서 숨겨줍니다.
신기합니다. 어린이들 좋아하겠네.
왕건이 마지막으로 숨어있던 곳 임휴사. 칠흑같이 어두운 밤 또다시 견훤의 군대가 쫓아왔고 절체절명의 순간 앞산의 밝은 달이 왕건의 앞길을 비춰 무사히 탈출에 성공하게 됩니다. 이후 후대 사람들.
대덕산성에 대한 역사 스토리입니다. 전망 좋은 곳에 이 건물을 지어서 대구의 역사, 앞산의 밤, 대구 축제 등에 대해서 선전을 해놨네. 근데 너무 썰렁하다. 마천각 쉼터랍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올라가는 등산로는 이쪽입니다. 쉼터를 아주 많이 만들어 놨어. 대구 사람들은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올 수 있어서. 마천각 쉼터입니다. 이렇게 의자를 만들었어요.
75m입니다.
까치가 뭘 달라는 것 같은데? 배가 고픈가? 앞산 전망대에서 앞산 정상 가는 마루금길입니다. 계단을 아주 잘 만들어놨어요. 아, 대구의 아파트 억수로 많네. 산길 정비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사람도 많고요.
반경 100m 안에 배지가 있어요. 50m 내로 가까이 가서 획득해보세요.
자, 앞산 정상에 오르는 마지막 계단입니다. 이 계단만 올라가면 앞산 정상일 것입니다. 마지막이 굉장히 깔딱고개네. 자, 앞산 정상에 가까이 왔고요. 산성산은 2km고요. 자, 전망대에서 1km 왔고 정상은 바로 앞입니다. 대덕산까지 1.3km입니다. 오늘은 앞산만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앞산 안내판을 어떻게 붙여놨노? 앞산 658.7m 도착했습니다. 14, 18분입니다. 오, 1시간 한 40분 걸렸나? 감사합니다. 정상 도착했습니다.
이게 나오겠지. 내 찍어서 까먹었다. 아, 그제? 자기 찍어놨는 거 봐라. 별로 안 돼. 아, 잠깐만 봐봐.
자, 앞산 정상에서 본 대구 시내입니다. 이쪽은 북쪽이고요. 동북쪽. 자, 이쪽은 남서쪽입니다. 자, 앞산의 유래입니다. 남구 달서구 수성구에 걸쳐 전산이라고 됐다네. 자, 앞산에도 눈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만 조금. 자, 중간길로 내려가려고 그랬는데 중간길이 통제해놨네요. 출입을. 그 다음 길로 돌아서 앞산 전망대 1.3km, 대덕산 1.1km, 이쪽으로 가면 산성산 2.2km입니다. 저는 지금 주차장으로 <laughs> 하산 예정입니다. 자, 저는 지금 대덕산 쪽으로 하산하고 있습니다. 자, 저 앞에가 전망대고요. 여기 이쪽이 앞산 정상입니다. 정상에서 내렸습니다. 왕굴 쪽으로, 저는 왕굴 쪽으로 가지 않고 좀 더 진행해서 삼거리 나오면 거기서 우회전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가 대덕산 가는 사거리입니다. 왼쪽에는 길이 없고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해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길이 잘 되어 있는, 여기는 뭐 관리는 안 되어 있는데 아무튼 등산합니다. 여기가 동굴이 있어요. 주화문이라고. 안에 부처님도 계시고. 참 신기하네. 자, 이쪽은 보다시피 관리가 잘 안 되어 있는 산길입니다. 말 그대로 사람이나 짐승이 다녀서 생긴 길, 그런 길입니다. 굉장히 빡십니다. 가급적은 이쪽으로는 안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문 장비가 있는 사람만 오세요. 자, 방금 내려온 급경사 코스입니다. 자, 여기는 스틱이 없이 내려오면은 무릎이 완전히 맛이 갈 것이고, 등산을 신지 않고 올라가면은 미끄러져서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이제 급경사는 거의 내려온 것 같고요. 자, 나머지 하산길, 여기는 조금 저 위에보다 낫습니다. 조심조심 가고 아까 올라갔던 그 길하고 이제 만납니다. 저 코스는 아주 편안한 길이고요. 여기는 아주 난 코스입니다. 자, 안일사, 여기가 바로 안일사 뒤쪽입니다. 자, 안일사입니다. 대구 앞산에 있는 자, 안일사 쪽으로 하산하였습니다. 대한불교조계종 안일사입니다. 동화사의 말사이고 경순왕 영조가 창건을 했답니다. 고려 태조왕건이 후백제에 패해서 여기서 숨은 적이 있대. 자, 여기가 등산로 초입이고요. 정초방생. 오늘 산행은 현 위치에서, 아니 안지랑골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이 앞산 전망대 갔다가 앞산 올라가서 이 다음 코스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들어왔어요. 여기까지. 야, 시멘트 길도 유지하기 빡시네. 그래서 옆에 계단 만들어 놨어요. 아까 출발했던 삼거리입니다. 3시 24분이네요. 이제 주차장으로 가겠습니다. 흙먼지 터럭이 있고요. 주차장이 있는데 절대 될 수 없어요. 그래가지고 길가에다가 막 대고 왔습니다. 자, 이제 주차장이 아닌 길가 도로변 주차장으로 가겠습니다. 장키가 한 마리 돌아다니네. 꽝. 오, 저기 잡으면 먹을라. <laughs> 자, 여기는 주차장이 없어서 이렇게 길가에 대고 있습니다. 자, 산행 마치겠습니다. 자, 앞산 산행 3시간 10분이 조금 안 걸렸습니다. 자, 마치고 이제 포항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